일월 칠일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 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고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인생은 때로 먼 여행과 같습니다. 염려도 있고 위험 부담도 있고 험한 길이 주는 힘겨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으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야곱이 그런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야곱이 먼 길을 떠나왔습니다. 가나안에서 하란까지 아주 먼 길이었습니다. 가벼운 발걸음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해치려는 형을 피해 도망 나온 길이기 때문입니다. 길바닥도 거친 광야였고 무엇보다 초행길이기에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당도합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몇 글자 되지 않지만 얼마나 감격스러운 시간인지 모릅니다. 또한 마침 거기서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납니다. 얼마나 절묘한 만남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의 걸음도 마찬가지로 야곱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 가야 할 길이면 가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머물러야 할 때는 머물러야 합니다. 하지만 성도로서 가야 할 길이라면 용기 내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종처럼 두려워서 움츠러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로서 가야 할 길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용기 내어 일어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어디서건 성실하시기를 바랍니다. 라반의 집에 당도한 야곱에게 라반이 품삯을 제안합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같이 부지런하고 자기 몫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야곱도 그렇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사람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기 때문에 더욱 성실합니다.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